아이고, 여기 여기 국민 취업에 많은 도움을 주는 제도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이구, 이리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지. 우리 같이 한번 같이 신청해 보도록 하세. 취업 지원 다양한 서비스 국민취업지원제도, 구직 촉진의 월 오십 지원 국민취업지원제도. 잠깐만, 어, 국민취업지원제도 십팔 세 서른의 청년들 가능해. 국민취업지원제도 십오 세 육십구 삼험의 일유형 국민취업지원제도 일유형 해당 안됨 이유형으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상담과 검사로 흥미를 발견해 국민취업지원제도 직업훈련 내배움 카드로 국민취업지원제도 일경은 연계 인턴 입사 국민취업지원제도 취업하면 성공수당 국민취업지원제도 국민 모두 취업하는 그날까지 국민취업지원제도 국민취업지원제도 국민취업지원제도.